지금 먹어보겠습니다.
디저트 먹는데 도넛은 잘 안 먹거든.
아, 진짜? 나는 진짜 단 거 진짜 안 먹는데 오늘은 이 단 에너지가 필요해.
맞아. 나 이 젤라또도 찍고 싶어. 이렇게 여기 약간 진짜 찍고 싶은 감성.
어, 진짜 예쁘다.
아, 원래 이렇게 맞아?
음, 몰라.
근데 사실 입에 넣으면 되긴 해.
응. 음. 음, 당충전.
그 우리가 아는 그 약간 glazed 맛이야?
응. 음. 음. 음.
음. 엄청 화하네.
음. 맛있네.
맛있다.
근데 셋이 뭔가 이렇게 예쁜데 오니까 좀 낯설긴 하다.
그러니까 우리 맨날 집에서만 놀았는데.
응.
헐.
카페 매니아 분들 있잖아.
응.
사실 그게 진짜 맛있어서 가는 것보다 예뻐서 가는 것도 많아.
원래 보기 좋은 복이.
도넛이 나 사랑하는 것 같아.
아니, 하트거리잖아.
음. 음. 초코도 맛있어.
그래, 빨개?
음. 맛있어.
말, 응.
응.
말차 맛있을 것 같아. 뭔가 여기서 제일 쌉싸름하잖아.
응.
옥수수가 궁금한데 이 초코, 이거 뭐야, 아이스크림을 지금 계속 먹고 있어.
음.
진짜 맛있어.
나도 glazed보다 초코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래?
어, 이건 여긴 약간 비본보다 그 약간 기교 부린 애들이 더 맛있나 봐.
응. 그러나 봐.
응.
나중에 코스타도 먹어보고 싶어.
그러니까 나 커스터드 먹고 싶은데.
음, 맛있다.
음. 우와! 도넛 위에 아이스크림 올려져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응.
맛있지?
음.
맛이 좋은 상태입니다.
맛있어?
응. 빵.
아니, 모를 것 같아서 알려주려고.
죽순.
어, 안.
그러면 꼭 그때 그래. 이거 꼭 기억하자. 아빠. <laughs> 이, 이 순간을 기억하고 <laughs> 기억하자.
이 순간을 꼭 기억하자고.
그러면서 항상 이게 네가 간다고 그래서 어, 난 그래서 가려면 아빠로서 뭘 준비를 해야 될까 하고 이제 아빠가 그랬겠지.
국제학교?
그리고 뭐 네가 대학을 안 간다고 할 때도 마찬가지고.
맞아.
그러면서 꼭 그런 말을 해. 왜냐면 나 안 갈 거야 이게 아니라 아빠, 아빠만 괜찮다면 이라는 전제를 네가 딱 달아. 아빠의 마음을
순간 갑자기 맥주를 마시기 시작하는 비비지의 신비와 은하와 비비지의 스태프분들. <laughs> 이 맥주 런던 맥주인 것 같은데 대박 맛있습니다. 지금 먹어보겠습니다. So delicious! 먹어보겠습니다. 커피? 칵테일? 얼른 먹고 먹으면 되지.
근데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. 피시앤칩스는 안 먹어봤으나 어, 이 새우튀김을 먹어본다.
맛있을 거야. 따뜻해?
응. 하나 먹어.
미안해, 그 뺏어먹기가 좀 그래.
<laughs> 우, 우, 프리티 걸.
야, 몇 조, 몇 조각이야?
네 조각 있었나봐.
아니, 이거 이렇게야. 어.
아, 야, 맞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조각 있었어요.
<laughs> 맞네, 맞네.
많다. 언니, 난 맛있다.
맛있다. Cheers. 내가 요리사가 되는 날. 음. 음. 와. 음. 그렇지만 한 십오 분, 십 분이면 끝내는 저의 초간단 메이크업. 맛있어요. 약간 매콤한 짜파게티 맛 나는 것 같아요. 당연하지. 짜파구리니까. 원래 이거 먹을 때 다이어트 중이라고? 미안해. 음!
음.
우, 우, 프리티 걸.